그래요.
짱.
자,
저 변신 안 할 거예요?
네.
네.
그리고 파괴는 그냥 하는 듯 것처럼 시간 맞출게요.
네.
네.
주세요.
그렇습니다.
네. 걸렸어요.
하나, 둘.
맥이 조금 더 때려도 돼요.
인지궁 날라와. 이걸 쓰고.
할게요.
네, 이제 슬슬 컷. 짤들은 해도 돼요. 지금.
됐어요.
네, 이제 컷, 컷, 컷.
가운데 fountain.
아야.
아이고.
가운데 fountain이요.
이거 혹시 깽키님 아니, 정오에서도 그 여명에서처럼 할 수 있어요? 구석으로 어그로 빼는 거.
몰라요? 되긴 하는, 아까 살짝 하긴 했는데 좀, 근데 여명 때는 좀 힘들긴 해요.
아, 예, 여명 말고 정오죠.
아니, 여명 때, 정오 때는 좀 힘들어요.
아, 그래? 음,
네.
파괴 10초 남았어요.
정오 때는 진짜 제가 다 피하고 있어서 좀 힘들어요.
네, 딜중지.
힐 드렸고.
딜중지.
네.
1분 동안 딜중지예요.
네.
할 수는 있는데,
아이고, 터져버렸네.
왼쪽 fountain, 비숍 오른쪽.
그 완전 구석에 붙어야 돼서, 그, 제가 좀 그 게이지 관리가 좀 안 될 것 같아서 그러면, 그 구석에 폭탄 터지는 것 때문에,
알겠습니다.
20초만 더 할게요.
네, 좀 부담돼갖고, 그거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네. 아니, 뭐, 다른 분 해도 돼요? <laughs> 저는 힘들어요, 정오는.
가운데 fountain 하나 더. 유진님 해도 필요하면 얘기해요, 이제는. 저항 안 쓰니까.
아, 이제 파괴 터뜨릴게요. 때리세요. 때리세요.
아, bind가 터졌네, 씨발. 혹시 언제 진입인가요? 진입 언제임?
음, 어, 근데 파괴팀 늦게 터뜨린 것 같은데요?
일단 파괴 터트리는 걸로. 파괴 터트리고.
저 게이지 좀 채울게요.
네.
네. 호영 온대고 한 10초 뒤 들어갈게요.
아니, 그,
네.
몇 초 남았나요, 혹시?
호영 30초요?
네.
근데 이게 그 15초 남았을 때도 입장해도 돼가지고 파괴 굳이 안 기다려도 될 것 같아요.
네.
다음부터는.
일단 검계 오른쪽.
몇 초 남았나요?
온 됐나요, 이제?
호영 이제 10초?
네, 이제 게이지 뺄게요.
파괴는 40초.
게이지 뺄게요.
터뜨릴게요.
네, 게이지 빼시고 다.
조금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안 맞아도 돼요.
됐어요. 게이지 뺐어요.
네.
네. 아, 해도 나왔다.
온 됐나요?
네, 아, 진입 좀요.
네, on이요.
힘들어요.
네, bind 안 되신 분? Bind 걸어주세요.
기모찌.
저는 못 겁니다.
Bind.
걸었어요. 아, 아마.
네. 아, 미스, 미스.
네,
Bind 걸어주세요.
걸었습니다.
걸었어요.
걸었습니다.
네.
뭐야, 나 카이저, 빨간 카이저 됐어. 로아하고 왔더니.
설마 튕기는 건가?
그건 아닌 것 같고.
힐.
실 줄이고.
<clears throat>
이거 아이온 극딜 숙이고.
네, 창조 쓰고, 네, 전부 창조 쓰고 극딜이에요.
네.
서행군은 그냥 죽어요.
숙이고.
일단
뭐야.
뭐야?
뭐야.
뭘 렉
아, 게이지 보소.
네, bind.
35초에 걸게요, 35초.
뭐야?
썼습니다.
텔 한 번만.
헬 쓰려면 그냥 이거 그거
창조 쓰세요, 창조.
창조 쓰고 하세요.
풀려요?
레이저 한 방 맞았다고 게이지가.
게이지가 만땅이 되어버렸네.
진, 레이저.
레이저.
텔 한 번만.
조심하세요. 레이저 빠졌고.
아,
제발 죽지 마. 아, 뭐 해도 나.
그 정오 때는 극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구석을.
해도 준비 완료.
오히려 위험해 보이는데.
네, 레이저 때문에 위험해요.
네, 위험해요.
조심하세요.
그리고 애초에 구석이면 좀 보이지도 않아서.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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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직 괜찮아요.
해도 필요하면 소리 질러요.
레이저.
네.
어우야.
효과 간간히 넣어주세요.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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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번.
딱 내려오시는 타이밍이 맞았네.
저항 계산하신 분?
아, 아직은 안 돌았네.
뺄까요?
이제 돌았어.
만.
다 따라 들어갔어요. 아, 아무.
안 들어갔어요. 저항, 저항.
아, 저항, 이피가.
제가 걸까요?
네.
걸었습니다. 해도도 한번.
네, 때리다가, 네, 네, 가운데, 가운데.
네.
이거 피하고요. 가운데.
레이저 생각해야 될 거예요.
회복.
오른쪽.
오른쪽.
쑥쑥쑥. 오케이.
네, 좋아요. 쇼다.
하나 박았어요.
오.
네, bind 없어요, 이거.
Fountain 깔았습니다.
하나,
가운데.
2타,
둘,
2타, 3타.
3타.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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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오케이.
그게 좀 많이 남았죠?
네.
네.
네네네.
네.
이거, 신의 도끼 온되면 말해주세요.
네.
둘.
둘, 셋. 아이고.
플래시백.
또 해도 되나요?
네, 해도 돼요. 가운데서 드릴게요.
네.
가운데서 해도 드렸습니다.
1, 2, 하나.
네. 1타,
플래시백.
2타, 3타.
Fountain 다 돼요. Fountain 어떻게 깔자마자 사라지지?
파운틴 도둑이야.
네, 30초.
네.
3초 확인.
1타,
1분 10초.
2타.
3타.
인피 올리고.
아, 미친.
어이, 뭐야.
뭐임?
그게 죽어?
와.
그,
리가 없네.
1타,
오케이.
1차, 2차,
2타.
세운. 보고.
네.
걸었어. 아, 못 걸었어요.
안 걸었어요.
네.
창조.
네.
네, 창조. 창조 쓰고, 창조 쓰고.
청주 얘기하기를 바로 청주 써버렸는데?
네, 썼어요, 썼어요.
네, 네, 쓰는 거 맞아요.
아, 안 써가지고.
3타.
아,
1번,
1타, 2타, 3타.
2차, 3차.
해도 없으신 분들은 그냥 자살해도 돼요.
화해 아니죠?
네.
바로 해볼까요?
네.
그냥 무섭게.
해보죠.
아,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
아까.
파이 절대 안 돼.
오케이.
파회는 파회인데 죽었죠.
아, 이거 딜이 안 되네. 그냥 때릴게요.
몰라, 부활.
아, 딜이 부족하네.
때릴게요, 이거 그냥.
딜이 안 돼.
칠게요.
네.
네, 해도 됐습니다.
이제 딜 중지, 딜 중지.
아,
아, 되게
그래.
네, 가능.
이거 파회 아닌 거예요, 죠? 파회 보죠.
사회예요, 사회.
파회.
네, 이거.
안 까졌죠, 게이지.
게이지. 네.
파이죠. 오케이.
사회. 이제 가운데 보이세요?
리저라도 써드릴까요?
가운데, 가운데.
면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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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네,
나이스.
박았어요.
48초, 3초, 33초.
49초.
오케이.
49초.
네로타 왼쪽으로 뺐어요.
아이고.
네.
유도해봄, 유도해봄, 네로타 유도해봄.
네.
나와요, 이제. 나와요, 나와요.
40.
아, 못 뺐다.
귀엽고.
그리고
와우.
다음 이제, 네, 나와요.
왼쪽이 안전, 왼쪽이 안전.
나와요.
호영 왼쪽에서 출발.
19초. 19초 다음 4초.
아, 죽겠다.
왼쪽에 안전, 왼쪽에 안전. 왼쪽으로 빼세요.
19초 다음 4초. 이제 나와요.
죽였어요.
4초 다음 0초.
네로타 빠졌고. 오케이.
가운데로 갔네. 이제 나와요. 나와요.
네, 호영 오른쪽.
네. 네로타 왼쪽으로 쏠 것 같은데? 아니.
지었고.
오케이. 어, 씨, 맞다.
네로타 와요.
0초 다음 5초.
네. 오른쪽에 안전. 오른쪽에 안전, 오른쪽에 안전.
네.
5초. 이제 나와요. 나와요. 뭐야, 왜 이렇게 늦어? 아, 2초.
지었고.
다음 8초. 다음 8초. 이제 나와요.
아,
다 터졌네. 어이.
오이, 씨발.
아, 모르겠네.
8초 다음 4초. 4초.
네.
빠질 준비하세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구슬 피하고 다음에 오른쪽으로 오시면 돼요.
지었어요.
다음 0초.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니! 와, 이거.
빠지세요. 빠지세요. 이거 창조예요, 창조.
네.
네.
권능.
지었어요.
쓸게요, 창조.
창조
썼어요.
네.
쓰고,
창조 쓰고 바로 극딜 준비.
네, 바로 붙으리 가능.
네.
네, 걸어주세요.
또 막았어요.
Bind.
걸었어요.
네, 좋아요.
해도 같이 드렸습니다.
드렸어요.
헬 드렸고,
레이저.
레이저,
아, bind 걸렸다.
아, 진짜.
어쩔 수가 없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가운데 fountain.
조심하세요.
저 1층 맞으면 bind라 좀 사리고 있습니다.
아직.
가운데 fountain.
레이저 아직이요. 네, 조심하세요.
더블 레이저. 레이저 각인데? 아니구나.
조심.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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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가기 전에는 그 게이지 빼놓는 게
레이저 썼죠?
빠짐, 빠짐, 빠짐.
나아요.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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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씨.
끝 한 번만 더.
조심하세요. 레이저.
레이저.
아, 이거 맞았네.
자, bind 걸렸어요. 레이저.
그죠?
텔.
저 bind.
네. 이거 bind 한번 걸어주세요.
걸었어요.
네. 걸렸어요. 조금 때리다가 바로 권능 준비. 네, 이제 가운데.
네.
가운데 숙이세요. 숙이고 계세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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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쇼다.
저 박았어요.
이거 그냥 극딜 넣겠습니다.
1타.
저.
네.
자,
어차피 정오 극딜 할 거니까.
3타.
아니, 자정 극딜 할 거니까.
가운데 fountain 있어요.
1타.
4, 4, 3, 4.
2타. 3타.
가운데 fountain.
네, 킨넥 몇 초인가요? 1타. 40초 뒤 극딜.
소통공전가?
아이고, 피하세요.
가운데 fountain 다시 깔았습니다.
1타.
1타.
2타. 3타. 이번에 창조 극딜이요.
네. 아,
네, 극대복도
맞습니다.
좀.
쓰시고.
네. 1타.
벽 빠지면 1타, 2타, 3, 3타 빠지고 들어갈게요.
네.
네, bind 걸었어요. 프레이.
네. 창조 쓰나요?
네.
네, 창조.
네.
돌려요, 이제. 1타, 2타, 3타.
2타.
계속 딜하세요.
아.
아이고.
1타.
죽을 수 있다.
네, 무적기 준비하세요, 이제.
무섭게 없어요.
네, 그럼 어쩔 수 없어요.
죽어요.
쓸게요. 무섭게 썼어요.
이거 돌려놔, 되지.
오케이.
일단 계속 때릴게요. 부활.
다 박았어요.
해는 중.
이거 빠졌고.
아, 최대한 박으세요, 그냥. 아, 안 되나?
안 될 것 같네.
안 되겠다.
가운데 가죠.
아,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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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 제발, 어떻게.
오른쪽.
중앙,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이고.
오케이, 쇼다.
아니.
좆대.
또 나왔어요.
48초 다음 13초.
짱 좋아, 근데.
3초에 나와요, 3초. 나와요, 나와요.
제로 다 쏘겠네.
내려다
그리고,
터트리고, 오른쪽으로 할게요.
넣었고. 네. 다음 9초, 8초.
아니, 씨.
이제 빠지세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7초.
그리고,
다음 3초. 아,
아이고, 씨.
나오지 마라, 좀.
다음 3초예요. 네, 이제 빠지세요, 빠지세요.
혹시 해도 가능한가요?
왼쪽 아니요, 왼쪽.
어디 계신가요?
이거 빠지고요.
왼쪽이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못 받아.
3초 다음 9초, 8초. 이제 나와요, 나와요. 8초. 다음 4초.
다 빠졌고,
풀렸어요.
오른쪽이 안전합니다.
4초예요, 4초. 이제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너 왜 이렇게 늦어? 1초.
오, 사슴 세 마리 막 다 돌진해.
고,
네, 이거 가운데로 가세요, 가운데로.
오,
또 왔어요.
1초 다음 7초.
오, 예.
이제 나와요. 나와요.
넣었어요.
6초니까 다음 2초.
아, 씨발,
여기 왼쪽 안전.
2초 아직 많아요. 이제 빠지세요, 빠지세요.
터지고 지나갈게요.
네. 2초 다음에 한
자, 사슴 들어와, 사슴 들어와.
고,
7초, 한 7초쯤? 이제 나와요, 나와요.
네.
이거 창조예요, 창조. 이제 끝.
끝.
창조.
창조 올렸습니다.
창조 쓰고 바로 극딜.
그럼 그냥 죽을게요.
바로 극딜.
오케이.
레이저.
네.
이거 구석에 폭탄 조심. 풀려요.
아, 진짜.
레이저 조심. 3개예요.
조심, 조심.
아,
뭐야, 컷 냅시다. 자동 컷.
3개.
조심.
레이저.
네.
그렇죠.
네, 이거 컷이에요, 컷.
죽어.
컷.
리저.
네.
컷.
나이스.
미안했습니다.
됐어요.
고맙습니다.
아, 아쉽다.
수고하셨어요. 시작이었나?
이거 딜이 안 되네. 마약이 없어서 그런.
다음엔 되겠죠.
네, 다음 마약이
다음에 진짜 무조건 될 듯.
일단 드랍 끼고,
저 튕기 전에 빨리 좀 까주세요. 죄송한데.
네, 드랍 끌게요. 빨리.
그래서 빠르게 바뀌는 중.
고, 고, 드랍 끼고,
그냥 까고 그냥 바로 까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드랍 끼고.
저
다들 빨리 끼고.
드랍 다 깼어요, 지금. 그냥 깔게요.
안 낀 사람?
저도 거의 다 껐어요. 오케이, 다 깼어요.
네.
깔게요.
빨리 까주세요. 좀 불안해요.
오!
와!
떴다, 떴다, 떴다!
뭐야?
엠블렘 나왔다.
잠깐만.
와.
떴다, 떴다!
와, 미쳤다.
블링크 하죠, 블링크. 빨리, 빨리.
빨빨.
블링크, 블링크.
와, 실화냐?
Blink? 오케이, bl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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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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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빙빙빙빙.
하나,
할게요.
하나,
와, 저거 제일 끝입니다.
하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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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맞게.
잠깐만.
잘 먹.
와,
와, 이게 안 되네. 아, 리플님 빨리 드세요.
주세요.
드세요, 드세요.
네, 빨리 먹으세요.
아, 업적 축하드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이게 아깝네.
아.
아, 업적 아깝다.
일단, 그러면.